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팔 편 구 절로 십이 절 단락입니다. 이제 팔십팔 편이 굉장히 혹독한 고통을 오랜 세월 당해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요 찬송입니다. 귀를 기울여 달라고 자기의 기도에, 그리고 자기의 상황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앞서서 이야기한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구 절로 십이 절 단락입니다. 구 절입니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이제 이 육체적 고통이 이제 굉장히 심한 거죠. 그러니까 이 질병이 이제 엄청나게 심한데 정신적 고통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육체적 고통으로 어 굉장히 고통 중에 이제 있는 것을 눈이 쇠했다는 것을 보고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가진 이제 신체 여러 어 장기 중에서요, 예민하고 그 다음에 연약한 장기가 이제 눈이에요. 그런 것이. 여러분이 그 심한 고통을 겪게 되거나 이제 기력이 쇠하게 되면 시력이 약해지는 거, 시력이 이제 제일 먼저 약해져요. 보는 게 이제 제일 떨어지게 되죠. 나이가 들면 모든 장기들이 다 이제 이렇게, 죄송해요. 표현이 좀 그러네요. 낡았다고 그럴까? 오래 사용해서 그 기능이 이제 저하되잖아요. 그럴 때 시력이잖아요. 시력이 기, 기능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노안이 온다. 우리가 그래서 백내장도 오기도 하고, 뭐 녹내장도 오면서 황반병 뭐 등등 여러 가지 많이 오면서 시력 자체가 이제 굉장히 쇠해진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심한 중병을 앓고 나면 그 다음에 눈이 침침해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이 눈이 쇠하였다라는 걸로 그가 참으로 혹독한 겨, 경험, 육체적 고통, 육체적 쇠약 이거를 경험하고 있구나. 이제 그렇게 되어서 상태가 지금 굉장히 안 좋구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이런 자기가 눈이 쇠약해질 정도로 침침하게 되어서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대한 육체적 이 고통, 질병, 가시를 해결해 달라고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두 손을 들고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을 들고 기도하는 거는 예, 아주 드물게 기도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흔하게 이제 자주 볼 수 있는 자세입니다. 두 손을 들고 이렇게. 그리고 초대교회에서 가정교회가 주로 다 이루어졌잖아요. 건물 구조상 이제 어, 인원수가 들어가서 오늘날도 보고로 보면요. 그 예배를 보통 한 두어 시간씩 둘 때 다 서서 기도, 서서 예배를 드렸어요. 대단한 거죠. 그 좁은 건물, 좁은 가정집 같은데, 이제 거실 같은데 같이 건물 구조상에 들어가서 서서 예배를 그렇게 오래 찬송과 기도와 말씀, 성경 봉독 이렇게 하는 거. 이거 구약 때도 이제 이들이 뭐 앉아서 드리는 것보다도 서서 드리는 경우가 이제 많아요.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만을 바라보겠다 이러고, 어, 그리고 하나님께 두 손 들고 항복하고 나고 겸손하게 나가고 간절하게 나아가는 거, 그런 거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게 두 손 드는 거. 근데 매일 이렇게 지금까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이 없으세요. 참 이게 힘든 거죠. 굉장히 고통스러운 삶이 하나님께 반응을 전혀 보이지 않고 미동도 안 해주시는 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힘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침묵하시는 하나님께 수사학적으로 문학적인 기교로 질문을 던지는 거죠. 답은 뻔히 정해져 있는 건데 질문을 드리는 이런 강조하는 형식을 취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우리가 십일 절, 십 절을 보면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여러분, 죽은 자가 뭡니까 이게? 응? 죽은 자는 신체, 육체의 반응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내가 죽은 다음에야 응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난 이제 죽을 것 같은데 하나님 이러한 사실을 모르십니까? 왜 침묵으로만 일관하십니까? 지금 내가 매일 드리는 두 손 들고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으면 자기는 이제 곧 죽을 거기 때문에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자 제가 무슨 귀가 있어서 듣고 그 다음에 죽은 다음에 시신이 썩어지는데 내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런 거예요. 제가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시게나이까? 기가 막히게 답답한 거죠. 이제 두 번째 십 절 하반절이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셀라.
고대 사람들은요, 사람이 죽으면 모두 스올이라는 곳으로 내려간다고 믿었어요. 스올. 스올로 내려간 사람은 아무 능력이 없어요. 심지어 하나님을 찬양할 힘도 없습니다. 이게 이제 고대 사람들이 믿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찬양하는 자도 죽게 내버려 두시는데 주님 도대체 누구를 살게 하시는 겁니까? 누구를 살려내시는 겁니까? 어? 자기가 죽으면 스올에 내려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도 찬양할 수가 없습니다. 유령이니까. 어? 하나님 속히 기도를 들으시고 죽지 않게 해달라는 의도에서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까? 아니라는 거잖아요. 응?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걸 묻는 거예요, 이렇게. 셋째 십일 절에 이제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 선포할 수 있으리까. 무덤과 멸망이 이제 히브리 문학에서 동일어 반복인데 다른 말인데 같은 뜻인 거죠. 응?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죽어서 여기에 쌓여서 무덤 속에 들어가 있어요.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이제 원의 의미는 이제 저승 같은 거예요. 스올이. 응? 죽은 자들이 모여 있는 것. 그러니까 우리말로 저승이라고 표현하면 아마 적절할 겁니다. 아니, 죽은 사람의 어떠한 능력도 없는데 앞에서처럼 하나님이 죽도록 내버려 주신다면 제가 무덤이나 멸망 중에서 하나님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선포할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없다는 거잖아요. 욥기 이십육 장 육 절이나 이십팔 장 이십이 절, 삼십일 장 십이 절, 잠언서 십오 장 십일 절과 이십칠 장 이십 절에도 이런 유사한 표현이 있는데요. 욥기도 참 심한 고통을 겪었죠. 욥도. 인생이 도대체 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거잖아요. 자식과 부인과 친구와 재산이 한순간에 다 날라가고 온몸이 다 육신이 썩어 들어가고 종기 참 기가 막힌 거잖아요. 그런 상태에 이제 죽고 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사람들에게 알릴 수가 없으니 죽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 뒤에 십이 절을 보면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까. 그러니까 흑암과 잊음의 땅이 또 이제 동어 반복이죠. 그 흑암이나 잊음의 땅이나 다 사람이 죽으면 가는 곳을 상징하는 거예요. 욥기 십 장 이십일 절이나 시편 백사십삼 편의 삼 절이나 어, 그런 성경에 죽고 나면 하나님 기적을 베푸셔도 자기는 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공의를 행하셔도 자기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다시 한번 죽지 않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해요. 그가 살아있어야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있고 공의를 알 수 있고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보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설, 어? 선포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살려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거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욥의 고통이 저절로 생각나게 하는 이 시편 찬송을 드리는 사람이 극단적이고 절망적인 평생의 상황 속에서 하나의 하나님의 응답을 듣지 못하는 그 답답함 속에서 반복해서 네 번씩이나 똑같은 말로 표현을 달리하지만 같은 살려주옵소서 살려주옵소서 합니다. 주여, 인생이 모두 우리가 알 의미를 알 수 없지만 당신의 주권과 당신의 섭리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소명을 감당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